안녕하세요. 김기옥 원장입니다. 예, 한의학은 한마디로 말해서 음양오행 원리에 따라 치료하는 것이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중국 같은 경우에는 한의학은 민족문화유산으로 에, 잘 발전시켜야 된다는 것이 헌법에도 있고 어, 많은 제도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에, 음양오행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가 복잡한 원리를 뭐라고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궁여지책으로 이것을 끌여다가 맞춘 것이 아닌가 할 정도로 우리는 음양오행이라는 것을 너무 어, 집착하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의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서양의학이든 동양의학이든 인간을 하나의 똑같은 대상으로 보고 있는데 마치 감자를 구워 먹을 거냐 쪄 먹을 거냐 이러한 같은 방법의 차이일 뿐이라고 생각이 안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한의학도 역시 과학적으로 인체를 연구해야 된다고 보는데, 결론적으로 복잡한 뇌를 현대의학도 갈파를 못했고, 특히나 한국의 동양에서는 청나라 시대 서양의 선교사들이 와서 가르쳐줘서 겨우 뇌라는 것을 인식했는데, 이제 앞으로는 이 복잡한 뇌가 우리의 인체의 신비를 밝혀주는 키포인트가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우리의 뇌라는 것은 팔, 팔백육십만 개의 신경세포들로 만들어져 있는데, 문제는 이것뿐만 아니라 세포 사이사이를 연결시켜주는 그런 아교와 같은 매개 물질이 있어갖고 이것들의 조합에 의해서 우리는 움직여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보기에 질병이라는 것은 이런 그 기억력, 뇌 속에 축적되어 있는 기억력들이 영향을 미쳐갖고 질병을 많이 좌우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질병이 결국은 우리가 충격이나 또는 여러 가지 뇌의 신체의 여러 가지 정보를 소화할 때 우리 기억 속에 무엇이 있었느냐에 따라서 그것들이 조합되고 또 어떤 그 특별한 에너지 또는 특별한 현상을 일으켜서 질병을 일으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체질이라는 것도 선천적으로 물려받은 어떤 기억에 대해서 우리가 그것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어떤 반응에 대해서 어떻게 작용을 하는가. 예를 들면 어떤 감정, 예를 들면 화가 날 때 어떤 체질이라든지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그 기억 속에 어떤 것이 조합이 되는가, 이런 같은 것들을 이제 앞으로 복잡한 걸 풀어주는 양자 컴퓨터라든지 이런 같은 걸로 이것을 찾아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한의학도 이런 의미에서 뇌과학으로 보고 뇌에 어떻게 작용을 하는가, 이것이 앞으로 한의학이 풀어야 될 숙제고, 또한 이것을 어떻게 연구하느냐에 따라서는 현대의학에서 치르지 못하는, 다루지 못하는 세계이며, 이것이 가장 그 핵심을 풀어주는 질병 치료의 요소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이런 그 다양한 그 연구를 통해서 한의학을 다양한 측면으로 보면 많은 부분이 이제 밝혀지고 한의학도 전망 있는 의학으로 발전하리라고 봅니다. 우리가 좀 더 우리의 정신, 마음 챙기기 또는 마인드 컨트롤 이런 것 같은 것이 질병 치료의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